강호동의 고기 사업은 그야말로 대박이었다. 강호동은 고기를 좋아하는 한국인들의 입맛을 확실히 간파. 본격 고기 사업의 신화 창조를 꿈꾸기 시작한 강호동은 삼 개월 만에 전국 주요 상권을 장악, 연매출 이백오십억을 달성하며 사업에도 승승장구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고기를 부르짖더니 결국 고기로 대박 신화의 활용 점정을 찍은 강호동.
현재 강호동 씨의 몸값은 뭐 백억을 육박할 정도로 무궁무진한 추세입니다. 자신의 몸값의 두 배 이상의 그런 연매출을 올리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부 연예인들이 그저 이름만 내건 사업체를 운영할 때
한번 그 케이비에스 앞에서 고깃집에서 만난 적이 있어요.
어, 역시 고깃집.
음. 아무 말씀도 안 하고 고기만 드시더라고요.
강호동은 고기를 좋아하는 자신의 특성을 활용, 사업에 힘을 넣었는데 쓰기 시작했다. 바로 자신의 고깃집에 납품하는 제주도산 정육 브랜드까지 론칭한 것인데, 이후 강호동은 강호동 고기구이 전문점, 서민영 고기구이 전문점, 찜 전문점, 치킨집, 분식 전문 프랜차이즈에 이르기까지 수백억대의 수주를 기록, 외식업계의 태풍의 눈으로 떠오르며 손대는 사업마다 줄줄이 연일 대박 매출을 기록하기 시작했다. 이제는 올밴 우승민과 합세해 브랜드 사업체별 테마송을 만들어 고객들에게 즐거움을 주기도, 주말이면 직접 매장에 들러 팬사인회를 개최하는 등 고객 감동 프로젝트로 친근한 이미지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 강호동.